네. 신유식 씨의 무대 함께했습니다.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네, 말씀드렸죠? 혼자 꽉 채운다고 무대를 그냥 뒤집어 놓으셨어. 즐거우시죠? 예, 뭐 확실히 우리는 한국인의 얼, 뽕이 담겨 있어야 사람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자리하셨는데 다음 이제 무대는 우리 또 영동 세계문화 우리 공연 함께하는 국악세계 엑스포와 더불어서 함께 연계해서 진행이 되고 있는 세계문화 공연 준비를 해야 돼요. 그래서 무대 잠깐 리허설 갖고 그리고 30분 후에 본 공연으로 함께 할 텐데요. 자, 지금부터 이제 공연 쭉쭉 가면서 저녁 프로그램까지 이어지.